모래와 바위투성이 길을 한참 걷던 어린 왕자는 꽃이 가득 피어 있는 정원 쪽으로 갔어요. 그 꽃들은 멀리 자기의 별에 두고 온 꽃과 쏙 빼닮았어요.
너희들은 무슨 꽃이니?
어린 왕자는 깜짝 놀라 물었어요. 우리는 장미꽃이야.
우리는 장미꽃이야.
장미꽃들이 합창을 하듯 대답했어요.
아, 그래?
순간 어린 왕자는 몹시 마음이 아팠어요. 멀리 자기의 별에 두고 온 장미꽃이 늘 이렇게 말했거든요.
이 세상에 나와 똑같은 꽃은 어디에도 없어.
그런데 이렇게 똑같은 꽃들이 오천 종이도 더 피어 있다니.
만일 내 꽃이 이것을 보면 얼마나 속상할까? 어쩌면 기침을 지독히 해대면서 창피스러운 모습을 감추려고 죽는 신용을 할 거야.
어린 왕자는 또 이렇게도 생각했어요.
내가 가지고 있는 꽃은 그저 평범한 꽃일 뿐이었어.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그 흔한 장미꽃 한 송이와 작은 화산 세 개뿐이라니. 내가 뭐 대단한 왕자는 아니구나.
어린 왕자는 풀밭에 엎드려 엉엉 소리내어 울었어요.